4월 9일입니다. 누가 더 많이 드렸나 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20장 41절에서 21장 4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떻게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 다윗이 친히 시편에서 말하기를 주님께서 내 주께 말씀하셨다. 내가 네 원수들을 네 발 아래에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어라 하였다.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불렀는데 어떻게 그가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 모든 백성이 듣고 있는 가운데 예수께서는 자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은 예복을 입고 다니기를 원하고 장터에서 인사받는 것과 회당에서 높은 자리와 잔치에서 윗자리를 좋아한다. 그들은 과부들의 가산을 삼키고 남에게 보이려고 길게 기도한다. 그들은 더 엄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궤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거기에 렙돈 두 잎을 넣는 것을 보셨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이 가난한 과부가 누구보다도 더 많이 넣었다. 저 사람들은 다 넉넉한 가운데서 자기들의 헌금을 넣었지만 이 과부는 구차한 가운데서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털어 넣었다. 아멘. 예수께서 먼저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사두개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 그건 잘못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다윗은 시편 110편 1절에서 이렇게 썼어요. 주님께서 내 주께 말씀하셨다. 내가 네 원수들을 네 발 아래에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어라 하였다. 이게 시편 110편의 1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이제 다윗이 말한 것이죠. 다윗이. 그러면서 다윗은 주님께서 내 주께 말씀하셨다 그랬으니까 주님이 두 번 나오기 때문에 헷갈리지만 앞에 주님은 여호와 아도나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내 주께 말씀하셨다는 것은 다윗의 주는 또 누구냐 하니까 아도니, 사람의 주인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제 다윗으로서는 여기서 아도니가 예수님이거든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불렀다 이거죠. 근데 그 예수님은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느냐? 내가 내 원수들을 라고 했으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의 원수들을 네 발 아래 굴복시킬 때까지, 예수님 발 아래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예수, 너는 내 오른쪽에, 하나님 오른쪽에 앉아 있어라 하였다. 엄청나게 오래전에 벌써 이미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까지도 예언하셨잖아요. 놀랍죠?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바로 내 주께 말씀하셨다. 이 주가 바로 예수님을 말해요. 메시아를. 그러니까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불렀는데 어떻게 그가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 한 수 가르쳐 주신 거죠. 왜 이 말씀을 가르쳐 주셨냐 하니까 그 사두개인들이나 유대인들은 메시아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는 분인데 다윗의 자손은 왕으로 온다. 정치적인 영웅, 정복하는 왕으로 와서 로마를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독립시킬 것이다. 그걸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고 메시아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셔서 결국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분이다 라고까지는 걔들이 모르니까 그걸 가르쳐 주신 거죠. 두 번째는 율법학자들을 책망하시죠. 조심해라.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제는 율법학자들 왜 그러면 조심해야 되니까 그들은 결국은 예복을 입고 다니지 말라 그래. 예복을 입는 것은 결국은 평소에도 명예가 있다, 지위가 높다, 권위가 있다라는 걸 과시하는 거죠. 그러면 안 된다 이거예요. 장터에서 인사받는 것, 이 다른 사람의 주목과 추종받기를 좋아하는 것, 높은 회당에서 높은 자리와 잔치에서 윗자리를 좋아하는 것도 자신의 영향을 이제 다 알게 하고 돋보이게 하는 것이다. 근데 그들이 하는 짓은 어떤 짓이냐 하니까 과부들의 가산을 삼키고 남에게 보이려고 길게 기도하는 거예요. 완전히 이 위선적인 그런 삶을 살고 과부들이 자기에게 재산을 관리해달라고 맡기면 그것을 어떤 명목으로든지 삼켜버리는 아주 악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 엄한 심판을 받을 것이니 너희들은 조심해라. 율법학자들 그런 뜻입니다. 자, 세 번째 꼭지는 이제 헌금에 대한 거죠. 부자들이 헌금궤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그리고 가난한 과부가 또 헌금보다는 렙돈 두 잎을 넣는 것을 보죠. 렙돈이라는 건 가장 작은 화폐 단위 동전입니다. 근데 이거는 한 데나리온에 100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루 품삯에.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 500원짜리 동전 하나, 두 잎이니까 1,000원 정도. 그런데 그것은 자기의 과부의 구창 가운데서 가지고 있는 생활비의 전부예요. 근데 그 부자들은 자기들의 넉넉한 가운데서 자기 헌금을 넣었다는 것은 자기들의 넉넉한 자산 가운데 아주 일부를 드렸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과부가, 가난한 과부가 누구보다도 더 많이 넣었다는 것은 부자들이 아무리 헌금을 많이 해도 액수로는 그들보다 더 많이 넣었다 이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관점에서 헌금의 많고 적음은 금액이 많다 적다가 아니라 자기들의 소유의 몇 프로를 냈느냐, 그걸 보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부는 100%를 넣은 것이고 부자들은 일부를 넣었다. 그래서 오히려 과부가 더 많이 넣은 것이다. 그렇게 이제 평가를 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과연 헌금을 할 때 그 정신은 어떤 정신이냐? 정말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그 소유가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필요한 것을 다 공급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필요하다면 기꺼이 모든 것까지도 드릴 수 있습니다. 드리겠습니다. 헌신적으로 그리고 정말 희생적으로 드리는 그 헌금을 하나님께 기뻐 받으신다. 근데 여기서 헌금은 돈만이 아니라 헌물까지도 시간과 재능까지도 다 포함해서 먼저 하나님 나라의 일을 구하는 그 일에 자기가 헌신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또 교훈하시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정말 우리의 주님이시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잘 가르쳐 주시는, 교육하시는 것을 잘 배워서 순종할 때 정말 하나님을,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삶을 사는 하루 되길 축복합니다.